오! 왔다그니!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드랙이 왜 이리 많이 풀려있노? 와! 여러분들 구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산 언양에 위치한 인보저수지라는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제방 쪽이에요. 계곡지입니다. 요 앞에 온 비로 지금 물이 만수가 됐거든요. 요 앞에 좀 물이 빠졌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지금은 초만수입니다. 요 맞은편에 보이는 요가 상류 상류 쪽 샘물 유입되는 쪽이고, 이제 지금 축에 보면 이렇게 이제 나무가 바람에 떠밀려 내려와서 약간 이제 부유물 같이 이렇게 쌓인 곳이 있어요. 요런데 밑에도 배스들이 은신해 있기 좋거든요. 이쪽으로 러버 지그를 한번 톡 하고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시죠. 고고싱 고고고고고고. 러버 지그 세팅했습니다. 러버 지그로 앞에 톡 하고 조심스럽게 한번 해봅시다. 간다. 왔다 구니! Nice 구니!
Sorry ass D J.
예! Nice nice. 바로 받아먹네 우리 이쁜 애기야. 일로와. 짜잔! 와, 채색이 정말 깨끗하네요. 맞죠? 새까마해 해가지고 채색도 좋고 러버 지그 바로 딱 폴링 하자마자 라인이 싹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바로 폴링에 바로 받아 먹어줬습니다. Nice! 왔다그니! 이쪽 부유물 쌓인 쪽에서는 일단 한 마리 꺼냈으니까 나중에 나오면서 다시 한번 던져보든가 하고 제방 쪽 따라서 쭉 들어가면서 크랑크 한번 끌고 봅시다. 저쪽에도 또 수몰나무 같은 게 하나 자빠져 있는 데가 있어요. 아, 깜짝이야. 아, 거미. 으, 으, 으. 거미 있어. 아, 깜짝이야. 저 어떻게 죽이지? 여러분 물에 한번 들어갔다 오실? 물에 한번 갔다 와봐. 이거 지금 뒤에 완전 딱 붙어가지고 내가 손으로 뗄 수가 없다. 여러분 독 있게 생겼어 거미가. 어머, 여기 있어. 아니 잠깐만 갔다 와. 엄마. 아, 갔다. 비 온다 비. 이쪽 옆에 있는 수몰나무에다가 러버 지그 한번 톡 떨어뜨려 볼게요. 오! 왔다그니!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드랙이 왜 이리 많이 풀려있노? 와! 오! 야, 이거 진짜 컸어. 육자야, 거의 육자급이야. 아, 미쳤다. 아, 놓쳤어. 터졌어요, 라인. 아, 미쳤다, 진짜. 아, 현타 제대로. 이거 오십오 무조건 넘었어요. 오십오 이상. 어, 아, 진짜 손이 벌벌벌 떨린다. 이걸 놓쳤어. 미쳤어, 구니야. 아이, 멍청한 년아. 이미 저기는 고기는 빠졌을 것 같고, 진짜 큰 고기였거든요. 와, 지금 오늘 방금 레전드, 레전드급이었는데, 와, 진짜 대박 사건. 우리 이게 지금 안에 지금 나무 있는 데서 꼬여가지고, 이 야가 지금 두 번을 바늘털이를 했어요. 네, 라인이 쓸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물에 들어갈걸. 아직 현타 제대로 왔어. 아, 미쳤어. 던지자마자 바로 받아 먹었는데 다시 저 자리에 들어오겠습니까? 와, 나 진짜 개 현타 온다 진짜. 속상해. 진짜 아깝다. 아, 나 조금 전에 화면 보고 그 놀랄 게 아니고 저거를 꺼낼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너무 설마 털리겠나라는 그 아니란 생각을 하고 커서 풀린 거였어. 드래기 풀려있는 줄 알았네. 돌덩이 같은 그 무게감에 드래기 풀린 거였어. 다시 갑니다. 시급해가지고 도망갔지 싶은데. 시급해가 저 어디 갔지 싶은데. 들어갔다 옵시다, 안쪽으로. <laughs> 어, 나 진짜 개현타 와. 멘탈이 안 돌아온다. 아까 드랙을 잠근 게 진짜 개 헛짓거리였어요. 제압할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실수했어. 샤워브로즈 갑시다. 빠세이! 퍽 때렸으면 좋겠다. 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우, 씨. 우와, 무슨 애들이 힘이 이렇게 좋으냐? 얘가 지금 날라가지고 하배를 때린다는 게 입으로 안 때리고 몸치기 했네요. 몸치기. 몸치기 했어. 어, 어떡해. 옆, 뭐, 옆볼기에 걸렸다. 아이고, 얘야. 짜잔! 샤워브로즈의 한 마리. 나이스. 야, topwater로 진짜 오랜만에 잡네요, 여러분. 나이스. 왔다그니. 자, 다시 갑시다. Topwater. 샤워브로즈 쇼티 출동. 자, 멀리 떠. 저쪽 편이 지금 바닥 쪽에 수초가 좀 깔려 있어가지고 그쪽에 숨어있던 애가 아까 올라와서 때렸나봐요. 상평에서 지금 애들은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애들은 많은데 먹지를 않네요. 싶어. 왔다그니. 야, 아, 손 좋다, 우와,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야, nice, nice 왔다구니. 왜 자꾸 애들이 다 입에 안 걸리고 몸뚱아리에 걸려오지? Nice 왔다구니. 야, 사이즈 좋네요. 튼실하네, 사이즈. 요 또 여기다 걸려왔어요. <laughs> 몸에 걸려야 되는데 자꾸 엉뚱한 데 걸려오네. 아하, nice. Topwater의 두 수째. 짜잔, 셔브로지의 두 마리째 배스 확인했습니다. Nice. 왔다구니. 이거는 한 삼 자 중반 넘어가겠네요. 한 삼십사, 오 정도 되겠네요. 색깔이 너무 깨끗하고 채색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몸뚱아리 걸려서 좀 미안하네요. <laughs> Walking the dog. <laughs> 말이 안 나, 씨부레. 오늘 혀가 왜 이렇게 꼬이지? 왜, 아니, Walking the dog. Walking the dog. 지그재그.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설명을 따로 드릴 게 없는 게, 어, 던져놓고 조금 이제 그 던지고 나면은 그 루어가 착수하고 나면 그 물 파장 생긴다 아닙니까? 어, 파장이 사라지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Walking the dog 액션을 주는 거죠. Walking the dog, the dog. 그러니까 갈지자로 이렇게, 이렇게 오는 거를 Walking the dog이라는 액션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액션 주다가 stay 멈춰주고 좀 기다려줬다가 다시 살짝 이렇게 Walking the dog 액션을 줬다가 또 stay. 가자. 아까 그 런커 다시 와서 때려라! 자, 이제 던지고 착수하고 물 이제 그 착수하고 난 뒤 파장이 없어지면은 그때부터 액션 들어갈 거예요. 어, 이 액션이 미국에 있는 불독 걸음걸이를 보고 비슷하게 액션이 나와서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laughs> Walking the dog. 개가 걷는 그, 예, 아, 그래서 사람들이 술 먹고 갈지자로 걸으면은 개라 그러는 건가? 개가 됐다 하는 건가? 뭐 사람들이 술 먹고 막 이렇게 비틀비틀 막 이렇게 걷잖아. 갈지자 그리면서. 그래서 사람을 술 먹으면 개에 비유하는 건가? 어, 그럴 수도 있겠다는 뭐 생각이 잠깐 들고. 아, 저는 그렇게 술 먹어도 진짜 많이 먹은 거 아니면 그렇게 개처럼 걷지는 않아요. 자, 지금은 쉬지 않고 액션을 조금 빠르게 계속 그 안 멈추고 stay 없이 한번 계속 한번 와볼게요. topwater에 조금 반응이 있어서 topwater로 지금 꼬시고 있는 중이에요. 상층에서 지금 고기들이 올라와가지고 조금 먹이 활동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topwater로 공략하고 있어. 이거 보이십니까? 지금? 이쪽 편? 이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상층에서 먹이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보이죠? 어, 뭐야, 돌리네. 아, 근데 이렇게 보이, 보이는데 던져봤는데 안 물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어요. 쪼매난 애들이 노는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 배스도 분명 섞여 있을 거예요. 가자!
비가 와. 비가 오기 시작했어. 어, 비 많이 온다. 냐! 비가 많이 와, 여러분들. 자, 여러분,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그 여기 인보 저수지에 와가지고 오늘 재밌게 놀았어요. 올해 아직 topwater로 방송상에서 영상을 찍으면서는 제가 topwater로 잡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 topwater로 고기도 잡았고, 어, 정말 정말 아쉽지만 런커는 런커급 배스, 진짜 런커였어요. 근데 뛰어오를 때 딱 보면 알잖아, 우리. 딱 뛰어오를 때 봤을 때 진짜 그냥 런커였거든요. 진짜 제가 볼 때는 한 오십오 up 정도 되는 사이즈였는데 두 번의 바늘털이 끝에 결국 그 라인이 터졌습니다. 제가 삽질했습니다. 인정하는 바이고요. 제가 삽질했고요. 오늘 하여튼 이쪽, 어, 제방 쪽으로 약간 이렇게 나무나 이런 부유물들이 쌓여온 그쪽 아래쪽에 러버 지그나 약 텍사스 리그 종류 떨어뜨리면 애들 그냥 폴링에 바로 받아 먹습니다. 여기저기서 이제 베이트 피시들을 이렇게 약간 사냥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또 topwater를 던져가지고 또 topwater로 또 고기를 잡았네요. 오늘 정말 재밌게 놀았고 다음 영상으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봅시다. 안녕!